안녕하십니까? 전종희 목사입니다. 3월 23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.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28절입니다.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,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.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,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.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야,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. 어리석은 맹인들이여, 어느 것이 크냐? 그 금이냐? 그 금을 거룩케 하는 성전이냐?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. 맹인들이여, 어느 것이 크냐? 그 예물이냐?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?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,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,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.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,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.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. 맹인된 인도자여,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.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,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. 눈먼 바리새인이여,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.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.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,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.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. 아멘. 네, 오늘은 화 있는 자가 아닌 복 있는 자가 되자. 화 있는 자가 아닌 복 있는 자가 되자. 그러려면 분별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누가 화 있는 자이고 누가 복이 있는 자인지를 말입니다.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그와 같은 분별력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이 화 있는 자의 대표적인 모습을 알려주고 계시기 때문에. 사실은 오늘 본문 읽기 전에 앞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앞에 와서 자신들의 진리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서 부활에 대한 것, 율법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평가해보고 또 책잡아 보려는 시도를 한 이 사두개파 유대인들과 바리새파 유대인들의 질문에 대하여 그들이 결코 흠잡을 수 없는 그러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. 그러면서 특별히 또 앞에서는 바리새인들이 또 서기관들이 그 당시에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대하는 합당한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죠. 그러니까 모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인 그 당시에 율법의 말씀에 대한 것들을 전달해 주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 그것은 받고 또 행하되 또 그들 자신, 그들이 전달해 주는 그 율법 자체에 대한 것은 받고 지키되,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선생 노릇하고 있고 모세와 같은 권위 노릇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의 일반적인 삶의 모습들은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과 언행이 불일치하는 삶이고 또 사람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특별히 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본받지 말라고 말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잘 분별하라고 말했습니다. 그들은 두 가지 문제가 있다. 앞에 그 사두개인까지 합쳐서요. 그게 뭐냐면 하나는 선생 노릇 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자신들도 설명할 수 없고 모르는 것들이 많다. 성경 안에 있는 진리, 부활에 대한 진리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진짜 오해하고 있고 율법에 관한 것을 전달은 하지만 율법이 가르치는 진정한 의미의 삶을 몸소 실행하지 아니하고 또 그 진리를 더 온전히 가르쳐 주지 못한다는 측면에서 바리새파 유대인들과 또 서기관의 직분, 즉 율법 교사의 역할을 하는 자들 역시 진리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바른 적용, 또 솔선수범하는 입장에서 그들은 참된 지도자, 인도자가 되기에 부족하다. 그런데 오히려 사람 앞에 그러한 높임을 받으려고 한다는 점에서 그들의 삶을 본받으면 안 된다. 그래서 그걸 다시 두 가지로 표현하자면 본받으면 안 되는 게 하나는 외식함.
사람 앞에 사람을 인식해요. 인정을 받고 잘 보이려고 하지, 정작 은밀한 중에 것도 다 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해서 하나님 앞에 옳은, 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서의 의식과 생각을 가지고는 행하지 않는, 그래서 사람 눈에만 잘 보이려는 그러한 외식함의 문제를 그들이 가지고 있다. 그거 본받지 말아야 된다. 둘째, 그들이 눈먼 인도자다. 리더 역할을 한다 하고 선생의 역할을 하고 지도자 역할을 해서 백성들을 인도한다고 하는데 그 눈먼 인도자다. 자신도 정확하게 잘 모르는 것들을 또 아는 것처럼 가르쳐서 자신도 하나님 나라에 제대로 못 들어가고 합당하게 행하지 못하고 그들을 인도자로 생각하고 지도자로 생각하는 백성들마저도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백성으로 살아가지도 못하게 하고 그 예비한 하나님 나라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만든다 이거죠. 오늘 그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화 있다. 그리고 오늘 그 화 있을진저, 화 있다는 말의 반대말이 뭐냐면 복이 있다는 거예요. 그 단어 자체가. 복이 있다의 반대말이 화 있다고, 화 있다의 반대편에 서 있는 표현이 복이 있다는 거죠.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화 있다는 사람들의 이 가르침, 주의점을 가진다면 우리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. 화 있는, 즉 복이 있을 수 없는, 복받을 수 없는 그런 삶의 자리에 가지 않을 수 있도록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화 있는 자가 아닌 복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먼저 화 있는 자가 어떤 자인지를 먼저 가르침을 온전히 받고, 그 다음에 그 자체로도 이미 충분히 복이 있는 인생으로 가는 빌드업, 밑거름이 되겠죠. 거기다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복이 있는 사람이냐에 대한 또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는다면 정말 화가 아닌 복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진리의 가르침을 더 풍성히 가르침을 받게 될 것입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은 화 있는 자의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눈여겨보고 분별력을 가지십시다. 이미 언급된 내용들도 충분히 인지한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바리새인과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화 있다. 앞에서 얘기했죠. 외식함이 어떤 의미인지. 그 대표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다. 예수님 당시. 동시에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포함해서 대표적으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화 있는 거다. 그러니까 본받지 말아라. 또 그 구체적인 내용들도 쭉 나오잖아요. 그렇죠?
그리고 두 번째가 뭡니까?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요. 이 안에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당연히 포함되고 또 다른 그룹의 인도자도 마찬가지죠. 오늘 본문의 내용을 묵상해보면 아, 이런 자가 되면 안 되고 본받지 말아야 되겠다. 오늘 이 두 가지, 화 있을 눈먼 인도자가 되지 마시고요. 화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. 외식하는 자, 진리를 자기도 정확히 아직 모르면서 인도자 역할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화 있는 겁니다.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이 두 가지가 복이 있는 인생으로 가는 데 있어서 특별히 화 있는 자리에 앉지 않는 귀한 분별의 가르침이 되기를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주님의 말씀 또 마음에 받고 분별의 지식으로 가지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하는 바를 오늘도 밝히 깨닫고 우리의 삶과 신앙생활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